마가복음 12장 24절 27절 말씀입니다. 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 능력도 알지 못함으로 오해가 아니냐. 사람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아니하고 시집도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같으니라. 죽은 자들의 살아나는 것을 의논할진대 너희가 모세 책 중 가시떨기에 관한 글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이시라. 너희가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시니라. 아멘. 성령 우리 함께 계십니다. 이렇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주제는 산자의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살아 역사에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줄 알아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동일하게 행하시는 그분을 의지하라. 그분은 말이죠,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변함없이 산자의 하나님이 행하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 우리가 믿기 원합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큰소리 크게 시작. 예수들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나. 영어로 하면 Jesus Christ yesterday and today 똑같다는 거예요. 이게 셈이다. 예수도는 모든 변함이 없어요. 태초부터 계신 분으로서 또 우리를 구원하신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신 그분으로서 우리 또 모든 대속하신 그분으로서 십자가에서 모든 우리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우리의 죄를 또 다 역다하여 주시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려 버려 주시고 우리들의 부활 생명을 주신 그분은 그 변함이 없다는 걸 우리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십자가 이루신 그 은혜는 변함이 없으십니다. 주님은 늘 열어놓고 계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의지하기 원합니다. 아멘.
시편 115편 9절에서 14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큰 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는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 집에도 복을 주시고 뒤에서 물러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곧 너희와 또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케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은 의지할 만하십니다. 창조주로서 의지할 만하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변함없으신 그분은, 살아계신 분은 의지할 만하십니다. 그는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우리들의 방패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 우리의 도움자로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 우리를 모두 또 방패를 삼아 주신다는 겁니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여 너희는 방패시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는 거예요. 시편 118편 5절을 보면은 하나님 내 우편에 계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들의 도움이 되신다고 했습니다. 아멘. 시편 111편 보면은 환난 가운데 우리를 지켜보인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주무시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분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집마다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론 집에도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구약에 보면은 요셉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12형제 중에 11자로서 어떻게다가 이 애굽에 동사로 팔려갔습니다. 보디발의 집으로, 형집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요셉과 함께 복이 임한 겁니다. 그랬더니 그 가정이 다 똑같이 복이 임했다는 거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자는, 하나님을 경외한 자는 집마다 복이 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몰라 여호와를 경외한 자에게 복을 주시로다. 경외한 뭡니까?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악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악을 떠나서 주님 말씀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 아버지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너희 곧 너희와 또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케 하시기 원하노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한 자는 모든 자손을 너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이것이 언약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의 하나님은 죄에서 구원하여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 생명을 주시고 예비한 새하늘과 새 땅 천국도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라. 아멘. 산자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죄에서 구원할 뿐이 아니라 마귀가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사망 권세를 깨뜨려버렸습니다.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예비한 새하늘 새 땅에서 천국도 주신 의지하시 바랍니다. 이 땅이 마지막 삶이 아닙니다. 이 땅은 나그네 삶입니다. 이 땅은 잠시 잠깐 살다가 지나간 나그네 삶입니다. 새하늘 새 땅 천국이 기다리는 걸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 우리의 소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6절 큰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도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산자의 하나님으로서 우리들을 사랑하사 부활 생명을 주었습니다. 영원 죽지 않은 부활 생명을 주었습니다. 이 부활 생명은 귀하고 귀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다 몸짓고 피로 주셔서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자기는 구원 못했을 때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들에게 부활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큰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갖는 자는 우리 영혼이 죽어도 죽지 않는 부활 생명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영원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이 믿음을 가지고 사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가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의 하나님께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함 같더라. 아멘. 새하늘 새 땅. 우리가 앞으로 장래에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새하늘 새 땅에서 그 땅을 우리 말하고 있습니다. 그를 주님을 우리 준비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거기 천국에 들어가면요, 거기는요, 딱 입구에 딱 들어가자마자 보석이 쫙 깔려졌습니다. 보석이. 천국 갔다 보면 이 지구에 비하면 몇 크다는 거예요. 몇만 배 크다는 거예요. 적지 않다는 거예요. 또 성 예루살렘도 보면은요, 엄청나게 큽니다. 성 예루살렘이 얼마나 큰지 한번 볼까요? 성 예루살렘이 성인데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루살렘 성이 이제 사이즈예요. 사이즈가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성입니다. 이건 성이에요. 만약 소시라고 하면 소시, 도시 하나의 중심지, 천국의 중심지입니다. 이게 중심지. 그 옆은 더 커요. 엄청나게 커요. 말도 없이 커요. 지구에 몇백 배 크다고 그래요. 그래요. 이거는 성이에요. 시. 우리가 예루살렘 성. 보니까 사각으로 됐는데 2304km. 얼마나 큽니까? 성이. 사각으로 2034km. 여기서 보면은 저기 부산이 몇 킬로입니까? 400km? 400km잖아요. 한 450km 되잖아요. 봐요. 얼마나 커요, 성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큰 성이 지어졌던 성이에요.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성. 이만큼 크다는 거예요. 성이 사각으로 됐는데. 그래서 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가 살 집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이 땅에 소망이 없어요. 이 땅은 병들고 썩어지고 다 뭉그러지고 다 흙으로 돌아갈 육신입니다. 그러나 우리 영혼은 영원 죽지 않는 썩어지지 않는 부활 생명이 있다는 걸 알아야 줄 믿습니다. 천국에 가면 예수님 나이처럼 살 때처럼 젊은 나이로 산다고 합니다. 아멘. 우리가 그를 기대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죽은 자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 하나님은 가난 저주를 청산하고 질병 저주를 청산하여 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라. 아멘. 산자 하나님에서 주님은 가난 저주를 청산했다는 거예요. 첫사람 범죄로 말미암아서 죄와 사망이 돌았습니다. 저주가 돌았습니다. 질병이 돌았습니다. 그것을 다 철폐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십자가를 통해서 다 철폐해버렸어요. 우리가 그걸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 보겠습니다. 큰 소리 크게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우리 옥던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십자가에서 우리를 저주받았다는 것입니다.
저주받은 데서 우리 저주 아래 있는 자를 다 우리 구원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 아브라함 복을 미치겠다는 것입니다. 급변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 약속을 받게 하심이라. 아멘. 내 안에 성령이 오시면 하나님의 영이 옵니다. 하나님의 창조주 영이 옵니다. 급변 내 안에 오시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로서 내가 또 교회가 됩니다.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음부란 것은 사탄 마귀의 대물을 말합니다. 그들이 우리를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뿐이 아니라 예수 믿는 자에게는 천사들을 보내서 우리를 날마다 돌봐주시고 지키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홀몸이 아니에요. 세상 끝날까지 우리 함께 계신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십니다. 아멘. 그분을 우리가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8장 9절 볼까요? 큰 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자로서 너희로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을 인하여 너희로 부요케 하려 하심이라. 아멘. 창조자 하나님은 부유한 자시죠. 모든 게 다 하나님 것이잖아요. 하나님 것 내 것이 될 수가 있죠. 하나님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된 것은, 가난함으로 온 것은 우리를 영적으로 부유, 아브라함의 유업을 받게 만들고 또 모든 삶 속에 부요를 주시고 오셨던 걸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인지. 아멘. 그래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세요. 가나안 3장 14절 붙잡고 우리들의 저주를 다 당했다. 난 나하고는 저주와 상관이 없다. 아멘. 나하고 가난은 상관이 없다. 선포하시고 기도하지 바랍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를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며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주님이 오신 목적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우리가 가난과 저주 속에 사는 인생들을, 우리 불쌍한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해서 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들의 모든 마귀 포로된 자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고 또 영적으로 눈먼 자, 하나님 알지 못한 자 영의 눈을 뜨게 하시고, 아멘. 또 우리 눌린 자, 마귀에 눌린 자, 삶에 눌린 자, 그런 자를 자유케 하신 주님을 믿습니다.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세요. 아멘. 누가복음 4장 18절 붙잡고 기도하세요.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아멘. 자꾸 원합니다. 또 베드로전서 2장 24절 보겠습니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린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심이라. 저가 채찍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질병도 십자가에서 우리를 다 청산해 주셨습니다. 그가 채찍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따겠습니다. 어떤 분 이런 간증을 했어요. 어떤 담임 말씀을 듣고 암에 걸려 죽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53장 5절을 붙잡고 그가 채찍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붙다다. 그럼 10,000번이고 10만 번 해라. 기도를 가서 금식하며 기도해라. 그럴 때 그 말씀 붙잡고 기도했더니 병이 사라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치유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 순종했더니 목사님, 목사님 치료받았습니다. 그걸 간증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마찬가지로 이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이 구약 신약 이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이 말씀 언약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언약의 말씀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아멘. 붙잡아야 돼요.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는 나의 죄악을 버리고 나를 내려놓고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런 사람에는 가난 저주가 물러가고 질병 저주가 물러가고 날마다 성령 충만을 믿음으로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고 영원 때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는 사람입니다. 아멘. 이제는 죽은 자 하나님이 아니요 산자 하나님을 믿고 사는 자는 나의 죄악을 버리는 겁니다. 내 죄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죄를 떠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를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십자가에 나는 죽고 또 이 사망의 예수님과 깨뜨려버리고 부활 생명을 가지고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 간령 가지고 한 몸 돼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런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사랑을 먼저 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참 그러더라고요. 이게 좋더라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문자를 제가 보내게 되면 어떤 사람 보면은 축복합니다. 이 메시지가 좀 좋더라고요. 축복합니다. 축복하면 축복한 대로 되잖아요.
창세기 12장 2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딱 불러가지고 너를 축복한 자에게 내가 축복할 것이고 너를 저주한 자에게 저주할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하는 거예요. 축복이 축복이 다 흘러가는 겁니다. 문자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잘 될 것이다. 그렇게 축복을 비세요. 저주말 품지 마세요. 절대 저주말 품지 마세요. 그러면 그 저주가 나에게 와요. 나에게. 저주를 보면 나에게 와. 먼저. 그 사람이 상대방이 가기 전에 나에게 오고 그 사람도 흘러가는 거예요. 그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아멘. 조심해야 돼요. 또 하나님 의지한 자에게는 가난 저주가 다 물러가고 질병 저주도 물러가고 날마다 성령 충만한 믿음으로 가지고 기도한 사람입니다. 아멘. 또 영혼 땅에서 우리가 복음에 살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